자, 질문에 대한 답변 해드릴게요. 자, 요 문제에 이제 질문해 주셨는데, 일단은 이제 사람 2명 있고 사과 딱 4개 있죠. 4개 사과만 있는 상태. 그 다음에 요 표에 따르면 이제 총효용 값이에요. 밑에 있는 요 칸에 있는 게. 근데 이제 롤즈를 가정했죠. 롤즈. 그래서 롤즈 사회후생함수식은 SW 해놓고 미니멈, 그 다음에 갑과 을 2명 있으니까 갑의 효용, 을의 효용 이렇게 되죠. 그래서 둘 중에 작은 숫자에 결정된다. 이게 롤즈주의 해당됩니다. 그래서 4개를 이제 전제해놓고 가기 때문에 이걸 하나씩 따지면 돼요. 어렵지 않고. 대신 이제 갑이 0개 소비하면은 을이 4개 소비할 거 아니에요. 전체 4개를 다 소비한다는 전제하에서. 그래서 그냥 이게 하나에 따지는 거예요. 갑, 을 있으면 갑이 0개면 을은 4개일 거고, 갑이 하나면 을이 3개 소비할 거고, 이렇게 맞죠? 갑이 2개면 을이 2개 소비할 거고, 갑이 3개면 을이 1개 소비할 거고, 갑이 4개 소비하면 을이 0개 소비할 거고, 이렇게. 그럼 여기 효용값을 다 넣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갑이 0일 때는 역시 효용이 0이고, 을이 4일 때, 을 쪽 칸에서 4일 때 보면은 14죠. 이렇게 되니까 사회 전체 후생은 이제 작은 값에 결정되니까 0이 되겠죠. 이게 사회 후생은. 그래서 하나씩 때 따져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갑이 1일 때는 10, 그 다음에 을이 3일 때는 12. 그럼 이제 10 되겠죠. 여기다 이제 표시하면은 사회 전체 후생은 0이고, 여긴 10이고, 이렇게. 그 다음에 둘둘일 때는 18, 9개. 그러니까 작은 숫자 결정되니까 요거죠. 9. 근데 갑이 3일 때는 24. 을이 1일 때는 5. 따라서 사회 전체 후생은 5. 이렇게. 그 다음에 갑이 4일 때는 28, 을이 0일 때는 0. 그럼 사회 전체 후생은 0. 그럼 사회 후생이 가장 클 때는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니까 갑이 하나, 을이 3개 소비할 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을은 몇 개 사개를 소비하는 좋을 것인가 하면 3개지. 이렇게. 예, 별거 없죠, 문제. 그래서 요거 이제 질문이 주셔서 답변해드렸어요.